이제 퍼팅에, 퍼팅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 제가 기준점 말씀드렸고, 이제 스트로크. 우리가, 우리가 배우기는 분명히 이만큼 왔으면은 이만큼 밀어라고 분명히 그렇게 배웠어요. 근데 이게 밀어지는, 구-, 밀어주는 구간이 길면 길수록 우리는 방향성이 잘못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추구하는 방향도 그렇고 요즘 또 투어 프로도 보면은 어? 저거 미는 것도 아닌데? 또 때리는 것도 아니거든요. 가다가 툭, 툭 이런 느낌으로 치는 프로들이 있어요. 이런 느낌으로 치는 프로들이. 그게 다 미는데 어디서 멈추는 거예요. 여기까지만 밀고 마는 거죠. 그래갖고 왼발 등까지나 아니면 왼발 등 안쪽까지 자신만의 뭔가 딱 그 엔드 지점을 딱 정해놓고 거기까지만 딱 미는 거예요. 거기까지만. 짠. 이 구간은 백스윙 거리별로, 그리고 모든 게 다 왼쪽 안쪽에 끝나게끔 이런 식으로 한번 쳐보세요. 쳐보면은 제가 많이 퍼팅할 때 듣는 얘기가 어? 센 거 아니야? 처음에 어? 공이 너무 세, 세게 나가니까. 근데 그게 아니에요. 하다 보면 어? 안 세네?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요. 이 퍼팅을 하면은 그게 왜 그러냐면은 미는 펫은 공을 밀면 이게 스핀 때문에 스핀이 앞, 앞으로 들어가잖아요. 근데 가면 갈수록 스핀이 풀려. 그럼 끝에서 비실비실비실비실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. 끝에서. 근데 이 스트로크는 딱 민 힘만큼만 쭉 직진을 쭉 가다가 거의 끝에서 멈춰버려요. 네, 이거는 비실비실 가는 게 별로 없어요. 네. 그래서 거리감도 나, 맞추기 나쁘지 않고 무엇보다 직진성이 되게 좋아요. 직진성. 직진성이. 갖고 이렇게 해보니까 어? 공이 되게 힘있게 나가니까 사람들이 어? 너무 센 거 아니야? 처음에 이러는데 센 게 아니라 공이 미는 거 대비 힘있게 나가는 거예요. 힘있게. 힘있게 나가다가 딱 멈추죠. 아마 축구하신 분들은 발을 끝까지 꽉 이렇게 미는 거랑 공을 눌러가지고 뚝 눌러차는 거랑 공 나가는 게 다른 걸 느끼듯이 어, 아마 축구를 또 모르시는 분 있으니까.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아마추어는 스트로크를 이걸 쓰시는 게 좋아요. 네. 프로들이야 뭐, 뭐 퍼팅 뭐 잘하시면 상관이 없는데 퍼팅이 진짜 뭐 잘 안 된다, 거리가 맞추기 힘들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세요. 그게 우리한테는 훨씬 좋은 스트로크입니다. 다음. 다음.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를 뭐, 어,